안녕하십니까. 서오산 물류센터 현장의 송옥근 프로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전인다움의 고객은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고객의 언어로 소통하며 열정을 다하여 고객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업이란 말의 사전적 의미가 생산과 영리를 목적으로 계획적인 경제활동이라 합니다. 처음 고객이 계획한 시간과 금액에 맞춰 최상의 품질로 완성되도록 고객의 목적에 해가 되는 요소는 선제적으로 해결하며 이익 창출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고객의 요구를 끝까지 해결하려는 직업윤리 의식과 긍정적인 언어 사용 및 명확한 의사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적용하기 곤란한 상황이 발생한 경우에도 타 현장 사례나 공신력 있는 기관의 자료를 토대로 고객과 의사소통을 하거나 허가권자에게 고객의 입장을 대신 설명하는 등 가용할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하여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려 노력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진심은 통한다고 생각합니다. 계획된 공사기간의 준수는 고객의 중요한 요구사항인데 시공사의 관리 능력 부재, 경험 부족 등으로 공사 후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잠재적인 고객인 시공사를 닥달하기보다는 동반자의 자세로 솔루션을 제시하거나 법령의 정확한 기준을 설명하여 시공의 혼선을 일으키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방과 관련된 건축법의 기준에 대한 적법 여부를 확인하고 문제점은 단장님과 협의하여 해결하려 노력한 점을 높게 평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법적 기준에 맞는 임시소방시설의 설치와 화재감시자 배치 등 규정된 기준을 철저하게 준수하도록 시공사에 지시하고 함께 관리하며 타 현장의 모범 사례를 제시하고 현장에 반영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발생된 물류창고 등의 사례에서 보듯 화재 발생 시 섣부른 화재 진압보다 피난에 중점을 두도록 다른 시설보다 먼저 유도 등의 시공을 완성하여 사용하도록 시공사에 독려하고 있습니다.
고객 부문 전인다움상을 수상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전인에 계시는 많은 선후배님보다 잘해서 받는 상이 아니고 더 잘하라는 의미에서 주시는 상이라 생각하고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보상 패키지는 노후된 노트북을 교체하고 가족과 여행 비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